이번 분석을 시작하기 앞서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AI 혁명이 정말 우리 삶 곳곳을 바꾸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이 눈부신 발전 뒤에는 우리가 좀 간과하기 쉬운 아주 거대한 현실적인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전력 문제입니다. 네, 전기요. AI 모델을 훈련시키고 또 운용하는 데이터 센터 있잖아요. 여기가 정말 뭐랄까 전기를 그냥 집어삼키는 하마 같아요. 어마어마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여러 자료들, 특히 그 최근에 발표된 블룸에너지, 그러니까 블룸에너지 코업, 뉴욕증권거래소 ticker는 BE죠. 이 블룸에너지 2025년 3분기 실적 보고서하고 관련 분석 자료들을 좀 바탕으로 해서요. 이 기업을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블룸에너지. 요즘 시장에서 정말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기업이죠.
맞아요. 바로 이 AI 시대에 폭증하는 전력 수요에 대한 어떤 해결책으로 주목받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저희와 함께 이 회사가 도대체 왜 지금 이렇게 시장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지, 그리고 앞으로 AI 인프라의 미래에 어떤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는 건지 그 핵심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시죠. 일단 놀라운 재무 성과부터 시작해서요. 그 다음엔 미래를 향한 아주 담대한 계획들, 그리고 이 회사가 가진 핵심 기술의 경쟁력, 마지막으로 시장 환경까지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시장을 정말 깜짝 놀라게 했던 그 3분기 실적부터 한번 볼까요? 매출액이 무려 5억 1,900만 달러를 기록했어요.
네, 5억 1,900만 달러.
이게 시장 예측치가 한 4억 2,500만 달러? 그 정도 수준이었으니까 와, 이건 뭐 예상을 정말 훨씬 뛰어넘는 그야말로 어닝 서프라이즈 아닙니까?
그렇죠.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부르기에 충분한 실적이었죠.
작년 같은 기간하고 비교하면 또 57% 이상 급증했다고 하던데요.
네, 57.1% 증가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그냥 실적이 좋았다 이 정도 수준을 넘어서 거의 뭐 폭발적인 성장세다 이렇게 봐야 하는 거 아닐까요?
맞습니다. 그 표현이 정확합니다. 폭발적인 성장세. 이런 강력한 실적 뒤에는 아주 명확한 동력이 있습니다.
동력이요. 어떤 거죠?
바로 AI 데이터 센터 건설 붐입니다.
아, 역시 AI 데이터 센터군요.
네, 지금 거대 테크 기업들이 AI 경쟁에서 앞서 나가려고 정말 경쟁적으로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잖아요.
그렇죠. 뭐 여기저기서 엄청 짓는다는 얘기가 들리죠.
근데 이 새로운 데이터 센터들이 기존 시설하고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전력을 많이 필요로 하거든요.
아, 전력 소모량이 차원이 다르군요.
네, 블룸에너지의 그 연료전지 솔루션이 바로 이 급증하는 수요, 이 부분을 정면으로 파고들면서 매출을 확 끌어올린 겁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폭증하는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가 직접적인 원인이었다. 근데 또 인상 깊었던 게 수익성 부분이에요.
조정 주당 순이익, 우리가 보통 EPS라고 부르죠.
네, EPS.
이게 0.15달러로 나왔는데 예상치가 0.10달러였으니까 이것도 예상을 웃돈 거고요. 특히 저는 이 매출 총이익률, 이게 30.4%까지 올라섰다는 점이 상당히 눈에 띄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 매출 총이익률 개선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왜 그런가요? 단순히 매출만 는 게 아니라서 그런가요?
그렇죠. 이게 단순히 그냥 주문이 많아서 매출만 부풀린 게 아니라는 확실한 증거거든요.
아하.
생산 효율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뜻이고 또 비용 통제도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생산 효율성 개선과 비용 통제.
네, 다시 말해서 회사가 드디어 규모의 경제 효과를 본격적으로 누리기 시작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규모의 경제, 이제 더 많이 만들수록 더 효율적으로 만들고 그래서 이익도 더 많이 남는 구조로 가고 있다.
정확합니다. 아주 바람직한 선순환 구조로 진입하고 있다는 거죠. 더 많이 팔고 더 효율적으로 만들고 수익성은 더 좋아지고.
그렇군요. AI 데이터 센터라는 엄청난 수요가 앞에서 끌어주고 또 내부적으로는 효율성을 개선해서 수익성까지 딱 잡았다.
네.
그래서 그런지 블룸에너지가 이번 실적 발표하면서 2025년 전체 연간 실적 전망치, 그러니까 가이던스까지 상향 조정을 했더라고요.
맞습니다. 연간 가이던스를 올렸죠.
이건 뭐 이번 3분기 실적이 그냥 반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잘 나갈 거다 이런 자신감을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해석해도 되겠죠?
네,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회성 호재가 아니라 지속적인 성장세에 대한 회사 내부의 강한 확신이 담겨 있다고 봐야죠.
단순히 그냥 파도에 운 좋게 올라탄 게 아니라 아예 서핑보드를 더 크고 튼튼하게 만들고 있다 뭐 이런 느낌이 드네요.
네, 아주 적절한 비유 같습니다. 자, 근데 바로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블룸에너지가 현재 이 좋은 실적, 이 성공에 그냥 만족하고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미래를 향해서 훨씬 더 과감한 계획들을 내놓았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생산 능력의 대규모 확장 계획이에요. 아, 네. 그 증설 계획 발표가 있었죠.
네. 2026년 말까지 현재 가지고 있는 생산 능력의 딱 2배, 그러니까 2기가와트 규모로 공장을 증설하겠다는 겁니다.
2기가와트.
네, 2기가와트. 이게 어느 정도 규모냐면 저희가 본 자료에 따르면 2025년 예상 매출의 거의 4배를 감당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규모라고 해요.
그렇죠. 4배 수준이면 정말 엄청난 규모의 증설이죠.
이건 뭐 그냥 배짱이 두둑하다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아예 판을 새로 짜겠다 이런 선언처럼 들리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이건 단순히 뭐 앞으로 잘 될 것 같으니까 투자 좀 늘리자 이런 차원의 낙관적인 전망에 기반한 투자가 아니에요.
그럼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미래 시장을 아예 선점하겠다라는 아주 공격적이면서도 동시에 굉장히 계산된 움직임이라고 봐야 합니다.
미래시장 선점.
네.
앞으로 AI 데이터 센터는 물론이고 다른 여러 산업 분야에서도 이 전력 부족 문제가 점점 더 심각해질 거라는 건 거의 확실하거든요.
그렇죠. 전력 부족 얘기는 계속 나오고 있죠.
이 전력 병목 현상이 어쩌면 앞으로 AI 경쟁의 승패를 가를 가장 핵심적인 변수가 될 수도 있다고 보는 겁니다.
전력 확보가 AI 경쟁의 핵심 변수다.
네. 이런 상황에서 블룸에너지는 우리는 그냥 부품이나 납품하는 회사가 아니다. 이 AI 시대를 가능하게 만드는 핵심 에너지 인프라, 그걸 우리가 책임지겠다. 뭐 이런 일종의 에너지 공급 주권을 선언한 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에너지 공급 주권이라니 정말 야심찬 포부네요.
그렇죠. 미래에 폭발적으로 늘어날 주문량을 우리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 그 준비를 미리 끝내놓겠다. 이런 의지의 표명인 거죠. 이런 공격적인 움직임은 단순히 이 기업 하나의 성장을 넘어서 어쩌면 미래 에너지 산업의 지형 자체를 바꿀 수도 있는 가능성까지 시사하는 겁니다.
정말 스케일이 다른 계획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2기가와트 증설? 그런데 이게 또 다가 아니었습니다. 블룸에너지의 담대한 계획, 두 번째가 또 있죠.
네, 파트너십 발표가 있었죠.
맞습니다. 세계적인 자산운용사죠. 브룩필드, 브룩필드 에셋 매너지먼트. 이 브룩필드와 무려 50억 달러 규모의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소식도 있었어요.
50억 달러, 엄청난 규모죠.
네. 브룩필드가 투자하는 AI 팩토리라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여기에 블룸에너지가 우선적으로 현장 전력 공급 파트너가 된다 뭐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50억 달러라는 액수 자체도 물론 엄청나지만 이 파트너십이 구체적으로 블룸에너지에겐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어떤 문을 열어주는 걸까요?
이 파트너십은 정말 여러 겹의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첫째로 그 브룩필드라는 이름값.
아, 이름값, name value.
네, 인프라 투자 분야에서는 뭐 세계적인 강자잖아요. 그런 브룩필드가 블룸에너지의 기술력 그리고 솔루션의 안정성, 더 나아가 사업성까지 공인을 해줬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렇죠. 브룩필드가 인정했다는 건 큰 의미가 있겠네요.
그럼요. 이건 다른 잠재 고객들에게 엄청난 신뢰감을 줄 수 있는 거죠. 브룩필드도 믿고 쓰는 기술이다. 이렇게요.
네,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럼 두 번째 의미는 뭔가요?
두 번째는 아주 실질적인 혜택인데요. 바로 앞으로 몇 년 동안 수조 원 규모의 안정적인 수요처를 확보하게 됐다는 겁니다.
아, 안정적인 수요처 확보.
네, AI 인프라라는 이 거대한 시장에 정말 확실한 교두보를 마련한 거죠. 그냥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 계약으로 이어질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확보한 겁니다.
그렇군요. 브룩필드라는 든든한 파트너를 얻어서 신뢰도도 높이고 실제 매출로 이어질 수 있는 안정적인 수요처까지 확보했다.
맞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점이 있어요.
더 중요한 점이요?
네, 앞서 말씀드린 그 2기가와트 생산 능력 확장 계획하고 이 브룩필드 파트너십이 정말 완벽하게 맞물려서 돌아간다는 점입니다.
아, 증설 계획과 파트너십이 연결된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브룩필드가 보장된 수요, 즉 앞으로 지을 AI factory에 필요한 전력 수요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네.
블룸에너지는 그 수요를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확장된 공급 능력, 즉 2기가와트 규모의 생산 능력을 미리 갖추는 거죠.
아하, 수요와 공급이 딱 맞아떨어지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이건 뭐랄까 일종의 완벽한 선순환 고리를 완성한 겁니다. 수요 측면에서는 브룩필드라는 강력한 파트너를 확보하고 공급 측면에서는 대규모 증설을 통해서 미래 성장을 위한 엔진을 양쪽에 동시에 장착한 셈이죠.
수요와 공급 양쪽 엔진을 다 갖췄다.
네, 이 전략을 보면 블룸에너지가 단순히 AI 혁신의 수혜를 받는 기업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이 AI 시대를 가능하게 만드는 핵심 동력, 즉 전력 공급망 구축 자체를 자신들이 주도하겠다는 아주 분명한 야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와, 정말 대단한 전략인데요. 그림을 아주 크게 그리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 근본적인 질문으로 한번 돌아가 보죠. 왜 하필 블룸에너지의 기술일까요?
네, 그게 중요하죠.
왜 그 많은 AI 데이터 센터들이 기존에 쓰던 전력망이나 아니면 다른 여러 발전 방식들이 있을 텐데 굳이 블룸에너지의 기술, 그러니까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SOFC라고 하죠. Solid Oxide Fuel Cell.
네, SOFC.
왜 이 SOFC에 이렇게 주목하는 걸까요? 이 기술에 뭔가 특별한 비밀 소스라도 있는 건가요? 이걸 이해해야 블룸에너지의 진짜 경쟁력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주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이 SOFC 기술의 장점을 이해하는 것이 블룸에너지 스토리를 이해하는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장점들이 있나요?
SOFC는 AI 데이터 센터가 정말 절실하게 원하는 몇 가지 핵심적인 가치를 제공합니다.
핵심 가치요?
네, 첫 번째가 바로 time to power입니다. 즉, 전력 공급까지 걸리는 시간이죠.
아, time to power, 시간.
네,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AI 경쟁은 정말 속도가 생명이잖아요.
그렇죠. 하루가 다르게 변하니까요.
그런데 데이터 센터 건물은 번듯하게 다 지어놓고 정작 전력망에 연결하는 그 승인을 받느라 몇 년씩 그냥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가 지금 비일비재합니다.
아, 정말요? 건물을 다 지어놓고 전기를 못 쓴다니.
네, 이건 결국 AI 서비스 출시 지연으로 이어지고 경쟁에서 뒤처지는 치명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죠.
그렇겠네요.
하지만 블룸에너지의 이 SOFC 시스템은 기존 전력망하고는 별개로 데이터 센터 부지 안에 비교적 빠르게 설치해서 즉시 전력을 생산, 공급할 수 있습니다.
아, 전력망 연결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설치해서 쓴다.
그렇죠. 이 속도, 지금 이 시대에는 이게 엄청난 경쟁 우위가 되는 겁니다. Time to power가 짧다는 것.
와, 이건 정말 매력적인데요. 특히 AI 분야에서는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압도적인 신뢰성입니다.
신뢰성, 안정성 같은 건가요?
맞습니다. SOFC는 연료를 막 태워서 터빈을 돌리는 방식이 아니라 화학 반응을 통해서 전기를 직접 만들어냅니다.
화학 반응으로요?
네. 그래서 움직이는 부품, 예를 들면 터빈 같은 게 훨씬 적어요. 그 말은 즉 고장날 가능성이 현저히 낮다는 뜻이죠.
아, 구조가 더 단순해서 고장이 적다.
네. 그래서 24시간 365일 단 한순간의 중단도 없이 아주 고품질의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가 있습니다.
24/7 가동.
네. 데이터 센터는 아시겠지만 단 1초의 가동 중단, 그 다운타임도 용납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데이터 손실이나 서비스 중단으로 이어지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SOFC의 안정성, 이 신뢰성은 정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핵심적인 가치입니다.
속도에 이어서 안정성까지. 정말 데이터 센터가 좋아할 만하네요. 또 있나요?
네, 세 번째는 효율성과 유연성입니다.
효율성과 유연성.
현재 주로 사용하는 천연가스를 연료로 쓰더라도 기존의 가스터빈 발전 방식보다 에너지 효율이 보통 15에서 20% 정도 더 높습니다.
와, 15에서 20%나 더 높다고요?
네, 이건 곧바로 운영 비용 절감으로 이어지죠. 같은 양의 연료로 더 많은 전기를 만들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운영비 절감 효과가 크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유연성 측면에서는 이 SOFC 기술이 미래에는 수소나 바이오가스 같은 다양한 친환경 연료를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 연료 선택의 폭이 넓군요. 수소까지 가능하다니. 에너지 측면에서도 장점이 있겠네요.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장점은 환경 및 입지 조건에서의 이점입니다.
환경이나 입지요. 어떤 거죠?
SOFC는 작동할 때 소음이나 진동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유해 배출물도 매우 적고요.
아, 조용하고 깨끗하다.
그렇죠. 그래서 도심 한복판이나 아니면 인구 밀집 지역 또는 환경 규제가 아주 엄격한 지역에도 설치가 용이합니다.
아하.
이건 데이터 센터를 지을 수 있는 부지 선정의 제약을 크게 줄여주는 효과가 있죠. 꼭 외딴 곳에만 지을 필요가 없게 되는 겁니다.
와, 들어보니까 정말 AI 데이터 센터가 필요로 하는 조건들을 뭐랄까 아주 정확하게 만족시키는 그야말로 맞춤장 같은 기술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특히 저는 그 첫 번째로 말씀해 주신 time to power, 전력망 연결을 하염없이 기다릴 필요 없이 필요할 때 바로 전력을 만들어서 쓸 수 있다는 점. 이게 이 AI 골드러시 시대에는 정말 결정적인 매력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속도가 정말 중요하니까요.
그렇다면 기존의 비상발전기 시장의 강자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캐터필러나 커민스 같은 회사들.
네, 전통적인 강자들이죠.
이 회사들이 주로 만드는 디젤 발전기 같은 것들과 비교했을 때 적어도 이 AI 데이터 센터 시장에서는 블룸에너지의 SOFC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솔루션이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까요?
네, 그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물론 디젤 발전기도 나름의 역할이 있겠지만 데이터 센터의 주 전력원, 특히 24시간 안정적으로 고품질 전력을 공급해야 하는 요구 조건, 그리고 말씀하신 time to power의 중요성을 고려하면 SOFC가 제공하는 가치는 상당히 차별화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현재 상황은 블룸에너지에게는 그야말로 기회의 창이 아주 활짝 열린 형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회의 창.
네. 전 세계적으로 AI 학습, AI 서비스, 또 클라우드 확산 이런 것들 때문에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비량이 정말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계속 그 얘기가 나오죠.
근데 이게 기존 전력망이 감당할 수 있는 공급 능력을 넘어서기 시작했다는 게 문제입니다. 전력 부족 현상 혹은 전력망에 연결하는 것 자체가 지연되는 문제. 이게 이제 데이터 센터를 새로 짓는데 가장 큰 걸림돌, 가장 큰 병목 현상이 되고 있는 거죠.
전력 확보가 가장 큰 어려움이 되었다.
맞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블룸에너지 같은 전력망에 의존하지 않고 필요한 곳에 직접 발전 설비를 설치하는 분산형 현장 발전, on-site power generation 솔루션이 아주 강력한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분산형 현장 발전.
과거에는 데이터 센터 사업자들이 그냥 전력회사에서 전기를 사다 쓰는 게 너무나 당연했잖아요.
그렇죠. 그냥 전기요금 내면 되는 거였죠.
하지만 이제는 안정적인 전력을 제때 확보하는 것 자체가 사업의 성패를 가르는 핵심 경쟁력이 되어버렸습니다.
패러다임이 바뀌었군요.
네, 그래서 단순히 전기를 사오는 걸 넘어서 아예 데이터 센터 부지 안에다가 자체 발전소를 짓는 방안까지 아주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데이터 센터가 스스로 발전소가 된다.
어떻게 보면 그런 셈이죠. 이런 패러다임의 변화 속에서 SOFC는 아까 말씀드린 여러 장점들, 속도, 안정성, 효율성, 친환경성 등등 데이터 센터가 원하는 거의 모든 것을 갖춘 아주 현실적이면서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고 있는 겁니다.
데이터 센터 입장에선 정말 구미가 당기는 솔루션이겠네요.
그렇죠. 필요에 의해서 데이터 센터가 스스로 작은 발전소가 되어가는 과정인데 블룸에너지가 바로 그 핵심 기술을 제공하는 중요한 플레이어가 된 거죠.
자, 그렇다면 경쟁 상황은 어떤가요? 이렇게 매력적인 시장이라면 당연히 블룸에너지 말고도 이 기회를 노리는 다른 경쟁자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요.
네, 물론 경쟁은 존재합니다.
아까 잠깐 언급했던 캐터필러나 커민스 같은 전통적인 발전기 강자들도 당연히 이 시장을 보고 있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그 회사들도 데이터 센터 시장을 겨냥한 천연가스 발전기나 다른 솔루션들을 계속 내놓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SOFC 기술 자체나 아니면 다른 종류의 연료전지 혹은 새로운 현장 발전 기술 분야에서의 경쟁 구도는 좀 어떻습니까?
블룸에너지의 독주를 막을 만한 그런 경쟁자는 없을까요?
물론 경쟁은 치열합니다. SOFC 기술 분야만 보더라도 경쟁사들이 있고요. 또 플러그 파워처럼 다른 방식의 연료전지, 예를 들면 PEMFC 같은 기술을 가진 기업들도 데이터 센터를 포함한 다양한 분야에서 경쟁하고 있습니다.
아, 플러그 파워 같은 다른 연료전지 회사들도 있군요.
네, 하지만 현재로서는 특히 고성능 컴퓨팅 파워를 요구하는 AI 데이터 센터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가치들 있잖아요.
네, 아까 말씀하신 속도, 안정성, 효율성 같은 것들이요?
그렇죠. 흔들림 없는 안정성, 높은 에너지 효율성, 그리고 결정적으로 중요한 time to power. 이런 측면에서 블룸에너지의 SOFC가 가진 강점이 워낙 뚜렷합니다.
SOFC만의 강점이 뚜렷하다.
네, 그래서 현재로서는 블룸에너지가 이 급성장하고 있는 특정 시장, 즉 AI 데이터 센터용 현장 발전 시장에서는 상당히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확실한 경쟁 우위가 있다.
네. 아, 그리고 참고로 국내 기업 중에서는 SK그룹 계열사인 SK이터닉스, SKENS에서 분사했죠. 나 두산그룹의 두산퓨얼셀 같은 기업들이 이 SOFC 관련 사업을 아주 활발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분야의 기술 경쟁이나 시장 구도가 어떻게 변해갈지는 계속 주목해서 지켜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아, 국내 기업 중에서도 SK이터닉스나 두산퓨얼셀이 있군요. 이 부분도 기억해둬야겠네요.
네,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늘 저희가 쭉 살펴본 이 블룸에너지 이야기를 한번 종합적으로 정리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들어보니까 이 회사는 현재와 미래, 그리고 기술이라는 이 세 가지 축에서 모두 매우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첫째, 놀라운 3분기 실적을 통해서 현재 사업이 얼마나 잘 돌아가고 있는지를 확실하게 숫자로 증명했고요.
그렇죠. 현재의 경쟁력을 입증했죠.
둘째, 2기가와트라는 대규모 증설 계획과 또 브룩필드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이라는 아주 담대한 계획을 통해서 미래 성장 엔진까지 확실하게 장착했습니다.
네, 미래 성장 동력 확보.
그리고 셋째, 이 모든 것의 가장 근본에는 SOFC라는 다른 경쟁 기술 대비 확실한 우위를 가진 강력한 기술적 해자가 딱 자리 잡고 있다는 거죠.
기술적 경쟁 우위. 맞습니다.
이 세 가지 박자가 딱딱 맞아떨어지는데 마침 AI로 인한 전력 수요 폭증이라는 엄청난 시대적 배경까지 만나면서 어마어마한 시너지를 내고 있는 그런 형국인 것 같습니다. 마치 모든 퍼즐 조각이 완벽하게 딱 맞춰진 그림 같다고 할까요?
네, 아주 정확하고 멋진 요약이십니다.
블룸에너지의 최근 행보들은 단순히 아, 이번 분기 실적이 좋았다 이런 차원을 훨씬 뛰어넘는 의미를 갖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이건 AI라는 정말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는 상황에서 이 회사가 어떻게 기회를 포착하고 또 다가올 수 있는 위험은 어떻게 관리하면서 자신들의 미래를 얼마나 구체적으로 그려나가고 있는지를 시장에 명확하게 보여주는 일종의 로드맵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미래 로드맵?
네. 물론 그렇다고 위험 요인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당연히 있죠.
어떤 위험 요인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주가가 단기간에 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가치평가, valuation에 대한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비싸다는 논란이죠.
네, 주가가 많이 오르면 항상 따라오는 이야기죠.
그리고 에너지 2기가와트라는 그 거대한 증설 계획을 세우는 것과 그걸 실제로 차질 없이 제때 실행에 옮기는 것은 또 다른 문제거든요. 이런 실행의 위험, execution risk라고 하죠. 이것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죠. 계획대로 딱딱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하지만 이런 위험 요인들을 감안하더라도 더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AI 혁명이 이제 겨우 시작 단계라는 점을 생각해 보면요.
이제 시작이다.
네. AI 인프라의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토대, 바로 전력 시장의 잠재력은 정말 우리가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로 막대합니다.
전력시장의 잠재력.
블룸에너지는 바로 이 거대한 변화의 중심에서 매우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고 최근에 여러 발표들을 통해서 우리는 AI 시대의 단순한 부품 공급자가 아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움직이는 핵심 동력원, 즉 powerhouse라는 것을 시장에 아주 강력하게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스스로를 powerhouse로 자리매김했다.
네, 만약 이들의 전략이 계획대로 성공한다면 이건 단순히 기업 하나가 크게 성장하는 것을 넘어서서 어쩌면 미래 AI 시대의 에너지 공급 방식 자체를 새롭게 재정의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와, 에너지 공급 방식을 재정의한다. 정말 큰 이야기네요. 네, 오늘 블룸에너지에 대한 이 심층적인 분석을 통해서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AI 혁신의 화려한 이면에 가려져 있던 중요한 문제, 즉 이 전력 확보의 중요성, 그리고 이 엄청난 기회를 포착하려는 기업들의 구체적인 전략과 움직임을 좀 더 입체적으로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AI를 위해서 안정적이면서도 또 신속하게 전력을 공급하는 것이 이렇게나 중요해진 세상입니다.
그렇다면 블룸에너지와 같은 이런 분산형 에너지 솔루션이 단순히 데이터 센터의 전력 공급 방식을 바꾸는 것을 넘어서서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수십 년간 의존해온 기존의 중앙 집중식 전력망 시스템 자체에 어떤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촉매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미래 에너지 지형이 어떻게 바뀔지 그 가능성에 대해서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 하는 질문을 남겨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